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어, 하나님이 정말 부르신 자인가, 이것을 이제 알려면 정말 그 사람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마음과 성품과 뜻, 온 힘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것을 보면 이제 부름받았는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하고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곧 그랬으니까 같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은 강제로, 그러니까 강권적으로 믿게 하시는 성격이 두드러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강한 반발을 보이기도 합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간섭하시고 방해하신다, 이렇게 생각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이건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일 장에서 인간은 원래 하나님을 알면서도 영화롭게 하지 않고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 대신에 나를 높이기를 원하는 그런 죄성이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갑자기 끼어들어서 나의 생활을 간섭, 간섭하신다고 하면 이제 좋아할 사람이 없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사코 하나님을 떠나 멀리 도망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자기가 미리 알고 택하신 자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도망가도 하나님은 추적하세요. 무슨 수술을 써서라도 하나님은 돌아오게 하십니다. 반드시 부르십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아직 진짜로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되지 못해서 그렇지, 예, 하나님께서는 거듭나지 못한 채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언제까지나, 그러니까 택하신 백성이라면 하나님이 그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는 않으세요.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미리 아신 자, 택하신 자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은 병으로 꺾어놓기도 하시고, 어떤 사람은 실패를 가지고 다루시기도 하시고, 어떤 사람은 인생의 허무함을 가지고 고민하다가 하나님을 내가 믿어볼까? 교회에 뭐가 있지 않을까? 사람들이 예수 믿으라 예수 믿으라 그러는데 거기에 뭐가 있지 않을까? 이러면서 예수를 믿게 된다. 이제 이런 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일하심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으로, 실패로, 뭐 허무함으로, 좌절로, 온갖 실패로, 또는 어떤 사람은 또 성공으로 부르시기도 하세요. 너무너무 성공하고 잘 됐는데 옆에서 그때 하, 마음이 이제 막 어찌됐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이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체험할 수 있는 하나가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 날까지 이 세상을 살면서 겪는 여러 가지 인생 경험을 통해서 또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게 되기까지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강권적으로 믿게 하시고, 믿고 난 후에 영화롭게 되게 하기까지 또 하나님은 온갖 인생 경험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을 또 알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밀하게 분명하게 하나님은 목표를 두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이렇게 빚어 가십니다. 영화롭게 되는 그 마치 작품처럼. 그래서 우리가 곁눈 팔지 못하도록 모든 것을 다 이용해서 다루고 계십니다. 심지어 우리가 짓는 죄까지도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죄를 분명히 지으면 안 되죠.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죄를 지었다. 근데 처음에 죄를 지으면 마음에 굉장히 괴롭고 걸립니다. 근데 두 번, 세 번 자꾸 짓다 보면 이제 무디어집니다. 죄의식이 무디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만 내버려 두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그 죄를 짓다가 영 안 좋아지겠죠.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과 멀어지고 죄에 대해서 무디어지고, 근데 하나님은 영화롭게 되는 작업을 하셔서 그 자리에까지 인도하시려고 하는데 자꾸 엇길로 나간다. 하나님의 목적과 다른 길로 나간다. 가만두시지 않습니다. 징계를 하시고 그 다음에는 또 싸매어 주시면서, 그래서 우리가 범한 그 죄를 돌려서 영화롭게 되는 자리에 이르는데 유익하도록 만드십니다. 죄 지은 것까지도. 한번 죄를 범하고 나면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하고 눈물을 흘립니까? 그 고통하는 자체가 하나님이 뒤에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작업이에요. 그게.
에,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다른 사람 다 그 정도 죄 짓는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 죄에 대해서 그렇게 아파하면서 다윗과 같이 침상이 썩도록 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 아픔을 주시는 것, 그 죄에 대해서 그렇게 미워하고 다시는 이 죄가 진절머리 나도록 미워하게 하시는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작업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죄 지은 나를 때리시다가도, 때리시다가도 안아주시는 이 영적 체험을 한 사람은 이전보다도 죄는 더 이제 미워하게 해서 진절이 나서 짓기 싫고 하나님은 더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 바꾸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꾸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악이나 죄까지도 통제하셔서 그것도 다 사용하셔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는 자리까지 인도하신다는 것을 배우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을 통해서는 우리에게 기쁨과 은혜를 풍성하게 주시고, 안 좋고 죄를 범한 이것은 아픔을 통해서 또 영화롭게 하는 자리로 이끌어 가시고, 좋은 일은 좋은 일대로, 아픈 일은 아픈 일대로 하나님께서 다 그 속에 영화롭게 되기까지, 영광스러운 자리에까지 이르도록 의미를 주셔서 의미 있게 이렇게 다루세요. 그냥 죄 지은 것도, 죄 지은 거는 그냥 아이고 시간만 낭비한 거고 내 인생을 있어서 그냥 이렇게 뭐 썩는 것, 뭐 안 좋은 말이지만 군대에서 몇 년 썩었다 옛날 그런 말 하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죄 짓고 내가 방황한 것은 그냥 썩어버린 일, 그 시간에 차라리 주님을 잘 섬기고 이랬으면, 물론 주님을 잘 섬기고 그렇게 하면서 영화롭게 되면 좋겠지요. 그런데 죄를 짓고 아파했던 시간도 하나님께서는 그것 못지않게, 참 하나님은 이상하시게도요, 깊이 정말 영적으로 알면 죄를 정말 지어서는 안 되지만 죄 지은 사람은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하다고 일부러 절대로 지을 수 없고 지어서도 안 되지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지은 죄 때문에 주님을 더 사랑하고, 아, 이렇게 지은 죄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용서하시고 죄를 미워하고 거룩으로 더 깊이 나가는 계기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세요. 죄 지은 것까지도 하나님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좋은 일을 통해서는 우리를 기쁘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만족케 하시고 고통스러운 일을 통해서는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구원만을 소망하게 만드시고 이 세상의 쾌락은 아무 소용이 없고 정말 하늘과 땅에서 사모하실 분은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하면서 더욱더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어느 것 하나 예, 손해되는 것이 없이 그렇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